저도 이걸 계속 하고 싶은데 팬들이 너무 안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아, 그래서 고민이에요 사실.
아,
근데 저 나름 인생 헤어거든요. 너무 마음에 들어. 어떡해? 안 되겠죠? 네. 예, 예. 안 될 거 알면서 괜히 물어봤어요. 갔다 와서도 이 머리 하면 안 되나? 아, 참 좋은데 이거. 근데 나름 괜찮지 않나요? 사실 어제 이 얘기했다가 욕 그 한 바가지 먹었거든요? 캐럿들한테.
귀엽긴 해. 귀엽긴 해.
어, 아니 나는 이 머리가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갔다 와서도 이 머리를 하면 안 되나? 라고 생각을 해봤지만 싫어하시면 뭐 어쩌겠어요. 근데 그러다가 또 자를 수도 있어. 혹시 모르지. 농담 반 진담 반이고요.